자, 주어진 이차 함수가 있는데요. 에프 일일 때 이 값이다 라고 한 것은요. 에프가 일일 때, 그러면 에프가 일일 때 요 x 자리에다가 다 뭘 대입해 달라는 거야? 일을 대입해 달라라고 하는 겁니다. 여기다 일, 여기다 일을 대입하는 거죠. 그래서 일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. 플러스 a의 일을 하는 거고 b. 이 값이 얼마냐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이다. 요 일이 이항되면요. 이쪽으로 이항될 수 있죠. 그쵸? 그럼 이쪽으로 이항되면 a 더하기 b가 일이 되겠죠. 이거랑 계산하면요. 그쵸? 자, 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. 두 번째는요. 어, f의 마이너스 일 값을 구해달라. f의 마이너스 일 값을 구해달라 라고 하는 것은요. 여기 x 자리에다 다 뭘 집어넣으면 돼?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돼요. 그럼 여기에서 요 식에서 주어진 요만큼의 식에서 x 자리가 어느 자리에? 가로 자리잖아요. 요 가로에다 뭘 대입해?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달라 라고 하는 거죠. 이렇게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니까 일이 되겠고 마이너스 a가 되겠고 플러스 b, 이 값이 얼마래요? 사라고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일이 이항되면 삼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값이 삼이 된다. 두 식을 더합니다. 그럼 a가 사라졌으니까 이비가 사가 됩니다. b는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b가 이니까요. 여기도 b에다가 이를 대입하면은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다 찾았고요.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이 값이죠. 이에이 값 플러스 b의 값 얼마입니까? a는 마이너스 일, b는 이. 계산은 여러분이.